안녕하세요. 미국 재정플랜 TV 구독자 여러분, 재정 어드바이저 앤디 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은퇴 자금을 모아야 할 연령대인 20대부터 60대 사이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복리이자법으로 불리는 또 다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복리이자법으로 불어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려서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은 잘 아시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방법을 써야 내 돈이 복리로 불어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방법이 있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 생명보험 상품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생명보험 상품으로 저축이 된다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건 아마도 생명보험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베네핏을 제대로 이해 못해서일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잘 보시면 좀 더 이해하시는 데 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생명보험의 혜택을 잠깐 말씀드리면, 만약 불의의 사고나 질병으로 너무나 빨리 내가 사망을 했을 경우 내 가족에게 재정적인 protection을 주기 위한 최소한이면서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왜 확실한 방법인지를 덧붙여서 설명드리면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적은 비용으로 재정적으로 필요한 만큼의 coverage를 준비할 수 있고, 또한 사망보상금에 관한 세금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미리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남겨줄 수 있을지 정해놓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생명보험 상품이 복리이자법으로 저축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생명보험 상품 종류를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생명보험에는 크게 단기성 보험인 Term Life Insurance, 그리고 평생토록 보험 커버를 받을 수 있는 Permanent Life Insurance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생명보험 상품은 가지고 있는 특성이 조금씩 다른데요. 특히 단기성 보험인 Term Life Insurance에는 좀 전에 말씀드린 가입자가 사망으로 부재 시 내 가족을 재정적으로 지켜줄 수 있는 기능 외에는 아무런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저렴한 보험료로 필요한 protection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한 가지 Term Life Insurance에서 주의를 하셔야 할 것은 정해져 있는 기간, 그러니까는 처음에 계약을 할 당시에 10년, 또는 20년 또는 30년의 기간을 선택하고 나서 기간 만료가 가까울 경우에 만약에 좀 더 오래도록 커버를 받기 위해서 연장을 원하신다면 Term Life Insurance 상품에서는 더 이상 연장이 안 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평생보험 Permanent Life 상품에는 복리이자법으로 불리는 저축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평생보험에는 크게 세 가지의 보험 상품으로 나눠지는데요. 거기에는 투자성 생명보험, whole life 생명보험, universal 생명보험으로 나눠집니다. 이 세 가지의 보험에는 cash value라는 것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cash value가 바로 내가 낸 보험료가 쌓여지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집 mortgage pay를 하게 되면 내 집에서 equity가 쌓이죠. Cash value에는 결국 내 집에 쌓여가는 equity라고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cash value에 복리이자법이 적용이 되는가에 대해서 은행 금융상품과 비교를 해본다면 해마다 우리는 불어나는 이자에 대해서 세금을 내죠. 그래서 은행 저축 상품은 결국 복리이자법으로 불어날 수가 없는 상품입니다. 그런데 생명보험 상품의 cash value에서 불어나는 자금은 전혀 세금을 내지 않고 불어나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cash value 안에서 세금 유예의 혜택을 받으며 불어나는 효과를 누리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어떤 방식으로 불어나는 것일까요? 아까 말씀드린 평생보험, Permanent Life에는 세 가지의 보험 상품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Whole Life, Universal Life, 그리고 투자성 생명보험, Variable Life Insurance로 구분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모두가 cash value가 형성이 되지만 그 중에서 Whole Life 상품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상품에 관해서는 다음 기회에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ole life 상품은 가장 안전적으로 cash value가 쌓여지는 상품이기 때문에 좀 더 확실한 은퇴 자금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재정계획과 은퇴 계획을 세우는 데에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보험 상품입니다. 우선 whole life의 cash value에 쌓이는 자금은 이자와 배당금이 복합적으로 복리이자법으로 쌓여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많은 분들이 혼돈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배당금을 받기 때문에 주식 마켓에 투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는 질문입니다. 하지만 whole life 상품은 주식 마켓에 투자가 되는 것이 아니며 배당금을 받는 것은 whole life 상품을 만든 보험회사 자체에서 얻어진 이윤을 whole life owner들에게 돌려주는 시스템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whole life policy owner가 결국 그 보험회사의 ownership을 갖게 된다는 개념인 것이죠. 그리고 whole life 상품은 모든 보험회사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상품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보험회사들이 stock company냐 아니면 mutual company냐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Whole life 상품은 오직 mutual company에서만 만들어지고 유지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살짝 이해가 어려워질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얼마나 안정적으로 cash value가 쌓일 수 있는가의 차이에서 whole life 상품이 다른 평생보험 상품들과는 다르게 가장 안정적으로 cash value가 쌓일 수 있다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아주 중요한 요인이 바로 은행 구좌에서 차곡차곡 돈이 쌓여가듯이 cash value에 쌓여가는 자금입니다. 한번 쌓인 자금은 그 value가 다시 내려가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그것이 바로 일반 금융투자 구좌와 확연히 다른 이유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10년 또는 15년 또는 20년 후에 얼마나 내 cash value에 자금이 쌓여 있을지가 예상이 된다는 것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미국 재정플랜 TV 재정 어드바이저 앤디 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 do it for love. I do it for love.